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바둑최고수입니다. 오늘은 흑이 위쪽에서 굳힘을 했을 때 침투하는 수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1번과 5번에 굳힘을 했을 때 보통 날일자로 많이 걸쳐서 두는 편이고요. 걸쳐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붙여서 협공하는 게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두어지는 수법이고요. 두 번째 수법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로 들어가서 쪽을 깨자고 하는 수법이 있어요. 흑은 몇 가지 받는 방법이 있는데 입구자를 두고 한 칸을 띄어서 백이 붙여올 때 이렇게 막아가는 정석이 있고요. 이 형태 같은 경우는 나중에 백이 손을 빼더라도 치중을 가는 수가 있어요. 두면은 받고 거쳐갈 때 빠지는 것은 이렇게 둬서 이쪽을 두더라도 이렇게 패를 하는 수가 있기는 한데 이게 수가 많이 늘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패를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바꿔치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중앙 쪽으로 이렇게 탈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백도 충분히 둘 수 있는 상황이고, 치받아서 받게 되면 붙여놓고 눈목자 벌리고요. 다가오면 그때 입구자를 두어서 팔아두는 것까지 정석 진행이고요. 나중에 이쪽을 건너가는 수와 차단하는 수는 집으로 굉장히 큰 자리고요. 이렇게 날일자를 두는 수가 있는데 백은 하나 붙여놓고요. 막으면 안 돼요. 호구 쳐서 이쪽이 끊어지게 되면 약점이 너무 많기 때문에 흑이 견딜 수가 없고요. 흑은 빠지고 3-3을 둔 다음에 호구 치고 빠지는 것까지 정석 진행인데, 이 형태는 외세가 좋아지는 정석이죠. 주변의 배석에 따라서 흑은 이렇게 세력을 키워가는 법으로 둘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가만히 3-3에 받아두는 수가 있는데요. 눈목자를 두고 다가갈 때 밀어서 막고 붙인 다음에 찝어놓고 이을 때 빠지면 파괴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오는 방법은 그 정도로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제 밭전자로 공격을 하는 수법이 있는데요. 3-3을 들어가고 바깥쪽을 막아놓고 백이 손을 빼는 형태로 두어간다면 뒤에 패맛이 있는 형태고요. 백이 이쪽으로 타고 나온다면 흑은 뒤쪽을 지켜서 밀어가더라도 이렇게 두어갔을 때 흑이 좋은 형태로 볼 수 있습니다. 이 형태는 상황에 따라서 흑이 구자로 공격을 할 수도 있고요. 이 정도 알아두시면은 낮게 침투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완벽하게 대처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 백이 바로 붙여오는 수도 있어요. 아래쪽으로 막게 되면 빠지고 밀어놓고 벌려두는 게 정석 진행이고요. 이 형태는 나중에 치중을 들어가서 막을 때 끼워가서 이렇게 두면 단수치고 나오는 뒷맛이 있고요. 바깥쪽으로 막을 수도 있겠죠. 바깥쪽으로 막을 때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귀 쪽으로 젖혀 들어가는 방법과 바깥쪽으로 젖혀 나오는 방법이 있어요. 바깥으로 젖히는 수부터 보면 단수치고 단수친 다음에 빠져나오고요. 이렇게 둘 때 단수치고, 예전에는 이렇게 씌워서 많이 뒀었는데 최근에는 정석이 좀 바뀌어서 구자를 두고 벌려두는 것까지 정석 진행입니다. 이 형태는 서로 간의 호각이고요. 서로 둘만한 형태인데, 흑이 여기에서 이렇게 단수치는 경우도 있어요. 이어가면 빠지고 밀어둔 다음에 붙여가서 흑이 나가는 것은 끊고 빠져나간 다음에 단수치고 단수치고 밀어가게 되면 다음에 붙이는 수가 강력하기 때문에 흑이 지켜둘 때 벌려두는 것까지 정석인데, 이 형태는 뚫려간 자세가 백이 좋기 때문에 백이 좋은 형태로 볼 수가 있고요. 흑이 여기에서 이어둔다면 넘어가서 정석 진행이 되겠습니다. 흑이 바깥을 막았을 때 백이 안쪽으로 젖혀 들어가는 방법이 있어요. 호구치고 빠져둔 다음에 구자를 하나 두고 뒤쪽을 살아두어서, 이 형태는 흑이 단수치고 들어오더라도 할 수 있어요. 젖혀 이으면 이렇게 두어서 살아있는 형태고요. 보통은 여기까지만 하고 흑도 손을 빼는 게 정수입니다. 이렇게 보면 붙이는 수도 완벽하게 대처를 할 수 있고요. 간혹 가다가 이쪽을 끊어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끊으면은 백이 좋지가 않아요. 단수치고 막아가게 되면 단수치고 나가더라도 한 점을 제압을 했을 때 이 두 점을 잡을 길이 없기 때문에 젖혀가도 이렇게 계속해서 밀어서 둔다면은 뒤쪽이 결국에는 잡히기 때문에 백이 망하는 형태고요. 빠져서 둔다고 하더라도 마찬가지로 한 칸 띄어서 속도를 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귀 쪽에서 이렇게 침투 들어오는 거는 겁내지 않고 이렇게 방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3-3을 들어오는 수법이 있는데 3-3을 들어올 때는 막아가고요. 밀어 올린다면 이렇게 두고 젖히고 이어둘 때는 여기 붙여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고 빠져두면은 손을 빼는 형태로 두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막을 때 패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단수를 치고 이렇게 때려가서 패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상대방이 이렇게 구자를 올 때도 있는데요. 구자를 두게 되면 찝어가서 호구 치게 되면 단수 치고 이어도 가능한데 이렇게 두면 이을 때 여기 뚫고 나오는 수가 있죠. 여기 두면 이렇게 빠져서 백을 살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흑도 여기를 단수 치기보다는 막아가서 이렇게 쪽에서 살릴 수 있습니다. 흑이 이쪽을 빠져온다면 그때는 이쪽을 붙여가서 막아가면은 이렇게 호구 쳐서 이쪽에 약점이 많아지고요. 이렇게 둘 때 막아가서 이 형태도 마찬가지로 패로 버틸 수가 있습니다. 빠져둔다면 밀어놓고 쉽게 타개가 가능하고요. 그러면 이번에는 눈목자로 굳혔을 때를 볼게요. 눈목자로 굳혔을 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들어오는 수는 뒤쪽으로 막아서 밀어 올릴 때 걸려두는 것까지가 정석인데 이 형태는 흑이 좋은 형태고요. 날일자에 있을 때보다 훨씬 더 활발한 모습이죠. 귀 쪽을 들어온다면 막아가서 여기에 둘 때 여기서 흑은 위쪽으로 빠지는 거 하고 막아가는 거, 젖혀 있는 거 이런 수들이 있는데요. 위쪽으로 빠지게 되면 백도 9자 정도 두고 흑은 손을 빼는 형태로 둘 수가 있고요. 밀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흑은 막고 젖혀 이을 때 호구 쳐서 정석 진행이 되겠습니다. 이 형태는 날일자로 두는 것은 별로 좋지 않아요. 이렇게 막고 밀어갈 때 젖혀서 막아가더라도 이렇게 젖히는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이 잡아두면 점이 잡히게 되겠죠. 자, 밀어갈 때 이렇게 막는 수를 가장 많이 두는 법인데요. 단수 치고 젖히고 잇게 되면 호구 쳐서 이어둘 때 잡아서 유명한 정석 진행이죠. 이렇게 가장 많이 두는 편이고요. 흑은 세력을 차지하고 백은 타개를 하는 형태입니다.
여기에서 귀 쪽으로 젖혀가게 되면 백은 붙이고요. 끼워 이은 다음에 잇고 젖히고 이렇게 둔 다음에 호구 치는 것까지 고전적인 정석 형태로 볼 수가 있고요. 이 형태 같은 경우는 나중에 좀 뒷맛이 있는데요. 이렇게 젖히고 이렇게 들어가는 수가 있어요. 단수 치면은 여기 살아둘 때 때려 놓으면 생각보다 중앙의 흑 모양이 아주 두터운 모습입니다. 이렇게 이제 눈목자를 두게 되면 이런 식으로 들어올 때는 받아서 받았을 때 백이 손해고요. 보통은 3-3을 많이 들어오는 편이고요. 이 눈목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붙여가는 수나 이렇게 들어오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렇게 붙여올 때는 상황에 따라서 다르지만 중앙을 중시할 때는 막아서 받는 편이고요. 뒤쪽을 중시할 때는 이렇게 붙여서 건너가서 방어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백이 이쪽을 침투를 들어올 때는 이렇게 막아서 젖히고 그 다음에 젖혀 있게 되면 백 모양이 뭉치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 정도로 공격을 해주시면 흑이 좋은 형태입니다. 오늘은 날일자 굳힘과 눈목자 굳힘에서 상대방이 침투를 했을 때 대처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